안녕하세요. 네, 일주일 동안도 잘 지내셨죠? 예, 오늘도 우리 쉐마 공과를 위한 우리 선생님들, 네, 준비하고자 오늘도 영상을 함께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과죠. 아, 주제는 사람은 하나님의 생기를 넣어 만드셨어요 라는 다소 좀 어려울 것 같은 그런 어, 주제인 것 같지만 어, 제가 그래도 열심히 어, 생각하고 묵상하고 준비한 것들을 우리 선생님들한테 나눕니다. 나름 우리 선생님들의 생각 속에서 정리가 되고 그것이 좀 은혜가 되어서 이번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소중한 어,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가는 어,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그래서 본문은요, 창세기 이 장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아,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예, 오늘의 주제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공과의 전체적인 흐름을 우리 선생님들과, 어, 이 공과가 지금 우리 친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의 중심이 뭔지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공과의 주요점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인간을 만드실 때, 어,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령이 되게 하셨죠. 그런 모든 것들을 토탈했을 때, 어, 우리 인간이 어떻게 어, 특별한가에 대해서, 사람이 어떻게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특별한가를 어, 배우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 그것을 나눌 때 가장 우리 동물과 인간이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은 먼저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은 마치 어, 인간이 인간만이 누릴 수 있도록 어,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그것에서 모든 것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인간에게 부여하셨습니다. 개에게 준 것도 아니고 사자에게 준 것도 아니고 세상 피조물 어떤 사람보다 덩치가 크고 힘이 센 그런 사람들에게 준 것이 아니고, 아, 그런 존재에게 준 것이 아니고 오로지 사람에게 그것을 부여하시고 그것을 주시는 어떤 특권을 주셨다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스페셜한 것이죠. 자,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할 것이 바로 사람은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문제 도입부터 하나하나 천천히 어떤 내용인지를 자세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우리, 어, 본문 읽고서 밑에, 아, 이 예문을 보면은요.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여섯째 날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 질문을 던지고 있죠. 어, 어떤 사람들은 물고기에서 사람이 진화했다고 보고 무생물에서 사람이 되었다고. 그러니까 진화론을 말하는 거죠. 진화론의 중심이 뭡니까? 완전히 어떤 무생물에서 진화를 해서 지금의 어떤 사람이 되기까지 그런 과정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 어, 우리가 그런 존재를 지음받았나? 아니면 그런 어떤 동물과는 다르게 특별함을 가지고 지음을 받았나? 라는 것, 그런 어떤 구분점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호기심을 갖고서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 선생님들이 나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가진 능력을 사용해서 만드셨는데, 자, 오늘 성경 공부를 통해서 어떻게 사람을 만드셨는지 살펴보고 왜, 왜 나를 만드셨는지, 어떻게 살기를 원하셨는지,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인간이 어떻게 특별하고 또 인간은 어떤 존재, 영적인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다른 피조물과 어떤 구분점을 두셨는지, 자, 그리고 하나님은 자유의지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부분들을 우리 선생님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요. 본문 설명. 어, 본문 설명은 이따가 차근차근 제가 어, 또 질문 가운데 그런 것들을 설명함으로써 하는 걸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예, 본문 및 주석이 있습니다. 본문 분해 및 주석. 예, 요 부분, 요 색깔 있는 부분은 우리 선생님들이 꼭, 예, 나눠주신 공과 자료를 읽어보시고, 어, 이해하는, 어, 그런 측면에서, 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도입 질문을 한번 볼까요? 자신을 닮은 사람을 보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질문을 한, 어, 이 저자의 의도를 우리가 파악했으면 좋겠는데, 어, 이거를 왜 질문했냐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 사람을 하나님이, 어, 지으셨는데, 어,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를 보았을 때 하나님의 기분이 어떨까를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찰흙으로 뭔가를, 어, 만들고, 어, 창조적인 것들을 내 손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빚었을 때의 어떤 오는 어떤 성취감들, 그쵸? 왠지 거기에 대한 애정과, 어, 그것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런 자기의 어떤 자작물, 창자, 창조물에 마음이 쓰이고 가는 것이, 어, 우리의 일반적인 모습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그것을 또 살아있게 하시고 자유의지를 주시고 완전히 정말 어마어마한 이 작품으로 만드셨다. 근데 그걸 보는 하나님의 어떤 기분이 어떨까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 도입 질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한 가지만 더 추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우리가 동물과 다른 점이 있다면, 특별한 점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를 우리 아이들과 하나씩 또 나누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특별한 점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어, 그렇게 정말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특별하게 만드셨고, 또 그런 어떤 특별한 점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끼시고, 어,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생명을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아, 왜 그런가, 인간이라는 존재는 과연 어떤 존재이기에 그러신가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오늘 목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질문 및 토론을 넘어가면요. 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에서 아, 칠 절이죠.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아, 먼저 이 문제에서 저자의 의도는 어, 어떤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뭔가를 이렇게 지을 때 어떤 재료를 가지고, 만약에 찰흙이라는 것을 가지고서 무언가를 만들었을 때, 어, 왜 그것으로 어, 이렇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나름의 그런 이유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어떤 의도를 한번 생각해보고 찾고자 함인데, 어, 조금 정확한 설명을 제가 덧붙일게요. 어, 흙이라는 것에 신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흙은요, 어, 음성의 성분을 지닙니다. 음성의 성분을 지닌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어, 양분과 그리고 씨앗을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어, 그런 터가 흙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 생명체는 이 양기의 성분을 지닌 것들이 많아서, 어, 이것들을 잘 흡수하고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음성, 음기를 가진 어떤 성분의 성질의 것이 필요한데, 흙이, 어, 아주, 어, 음성적인 그런 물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생명체가 자라고 양분을 흡수해서 그 생명체로 자라게 하는 가장 최적화된 물질이 바로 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흙에는 정말로 많은 이 생명체들이 그 안에서 자라고, 그렇죠? 예, 거기서 자란 어떤 또 생명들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생명을 이어받고 하는 어떤 생명의 어떤 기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물질이 바로 흙입니다. 흙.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흙의 성질로 지음받은 우리 사람 또한 무언가를 계속적으로 흡수하고, 에, 우리가, 어, 채워야지만 우리의 생명이 유지가 되죠. 먹고 마시고, 그쵸? 예, 그런 것들을 계속 채우는 존재가 이제 사람인데, 하나님이 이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는 것은 어떤 그런 존재가 되긴, 어, 계속적으로 무언가를 채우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이 누리신 것들을 통해서 자신을 채워가서 생명을 유지하는, 어, 그런 어떤 존재로 하나님이 그 기본기를 형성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번 넘어가면은요. 이 번 질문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해서 하나님의 생기를 뜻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생기를 부어주셨다는 말을 들으니 어떤 생각 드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생각나는 대로 말해보세요. 어, 생기에 대한 그런 질문을 하는데, 아, 제가, 제가 보기에는 약간 좀 우리 아이들에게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렇게 좀 풀이하고 해석을 해봤어요. 어, 일단, 어, 우리 친구들에게 이런 질문을 좀 추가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뭐냐면, 우리 친구들은 행복하고 싶나요? 행복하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이렇게 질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왜 우리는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기를 주셔서 생령이 되게 하셨다는 것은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형상이자, 어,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 예, 우리는 하나님은 아니지만 또 하나님이 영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 어, 우리는 언제나 영적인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어떤 본질이 우리 안에 다 있다는 것이죠. 어, 우리는 동물과 다른 스페셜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어, 쉽게 말해서, 어, 개가 밥 먹다 말고 갑자기 시무룩해져갖고 엄마 나 성적 떨어졌어요. 어떻게 나 어떻게 살아? 막 이러면서 그렇게 그런 고민을 안 하잖아요. 개는요. 그쵸? 그냥 먹다가 자고 배부르면 그냥 쓰러지고, 어, 심심하면 놀아달라고 하고 <laughs> 그게 다예요. 그쵸? 개들은요. 근데 인간은 나는 뭔가 항상 만족을 추구합니다. 끊임없이 그것을 추구해요. 행복하고 싶어하고 뭔가 삶의 의미를 찾고 싶어하고, 어, 먹고 자는 것으로만 채워지지 않는 어떤 삶의 사람에게는 있죠. 어, 그것이 바로 영적인 존재, 하나님과 같이 영원을 사모하며 변치 않는 어떤 소망들, 어떤 그러한 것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추구하며 그런 어떤 만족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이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계속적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바로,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의 숨을 이렇게 불어넣었을 때, 생명이 되었을 때 이미 그 인간 자체는 영적인 것을 간구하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 이것이 동물과 다른 너무나도 스페셜한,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여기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삼 번인데요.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이 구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 특별히 어느 부분에서 그런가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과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시는데, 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도 물론 이 동방의 에덴을 창설하시고 여기에 있는 모든 것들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랑이 어떻게 느껴지냐면요. 어, 제가 예준이를 우리 아내와 함께 결혼하고 갖고서 어, 예준이를 그냥 숭풍 난 게 아니죠. <laughs> 예준이가 이 세상에 나오기까지 십 개월의 기간을요, 엄마 아빠로서 우리 예준이를 위한 아기방을 마련하고 기저귀를 미리 사놓고 애기 옷도 사놓고, 그쵸? 아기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사놔요. 애가 태어나기 전에요. 산부인과 예약하고, 그죠? 예, 그렇듯이 하나님도 우리 인간을 그냥 덜렁 지어놓고서 니들 알아서 해 이게 아니고 에덴이라는 아주 좋은 곳, 인간으로서 살기에 부족함이 없고 하나님과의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리며 참된 만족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어가기에 너무나도 합당한 곳을 하나님이 지으시고, 네, 그것을 누리게 하셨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은혜와 사랑이라는 것이죠. 아, 오늘 여기 본문에도 나왔듯이 가장 소중한 것을 인간에게 주고 싶어 하셨다. 예, 저도 동일한 생각입니다. 자, 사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후 다음으로 하신 일은 에덴 동산에 아름답고 먹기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신 것이었다. 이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여기에도 나왔듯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먹을 것을 준비해 주셨다. 그래, 그렇죠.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미리 예비해 주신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요, 어, 살아가는 게, 살아가는 기쁨 중에 그런 기쁨이 있어요. 저는 먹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살이 쪄서 문제지만, <laughs> 예, 살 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자, 어쨌든, 어, 우리 친구들과 이런 질문을 좀 추가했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누리는 것이 정말 우리 인생의 큰 기쁨이거든요. 지난주에 우리 선생님들도 회식할 때 진짜 잘 드시더구만요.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좀 한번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 중에, 하나님이 주신 것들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것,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 라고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나누는 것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닭고기, 치킨을 주신 하나님 앞에 정말 너무 감사해요. 너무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무 맛있지 않아요? <laughs> 네. 어쨌든 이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돼야겠죠?
자, 그리고 오 번 보니까요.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 중 하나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을 말해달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그렇죠. 모든 것들이 다 감사하죠. 우리를, 어, 흙으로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어, 흙으로 지으셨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공급을 받아야 되는 그런 인생인데, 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또 에덴 가운데 두시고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그렇죠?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로봇처럼 삐리삐삐삐삐 아니면 뭐 강아지처럼 맨날 먹고 자고 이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창조적인 것들을 할 수도 있고, 그렇죠? 행복을 추구하고 뭔가 의미 있는 것을 추구하면서 사색을 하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과 같이, 예, 그런 어떤 영적인, 어, 충만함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간구하는 그런 존재로 세웠다는 것이 참으로 생각해보면 감사한 일이겠죠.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죠. 예, 모든 뭐 에덴 동산과 그런 것들을 주신 하나님, 이 얘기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어쨌든, 예, 다 감사하죠. 생각해보면요. 자, 그리고 육 번 넘어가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으로 창조되었어요. 비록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기는 했지만 예수님을 통해 다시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어요. 어떻게, 예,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들으면 기분이 어떤가요? 예, 사랑한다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다, 어, 나쁠 사람은 없겠지요. 어, 하지만 우리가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만큼 또 어떻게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지으실 적부터 지금까지 어떤 사랑을 베푸셨는지에 대해서 자세히는 우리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랑이 더 깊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함과 사랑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지도해 주시고 그 은혜를, 아, 풍성하게 나눌 수 있다면 오늘 정말 이 모임이 성공한 모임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어, 이 문제는 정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한 가지 좀 우리 선생님들이 추가했으면 좋겠는 것이 바로 선악과입니다. 어, 선악과는, 어, 사실 이 생명나무와 함께 두었죠. 그 의미가 뭐냐면, 어, 하나님이 선악과는 건들지 말고 생명나무는 누리게 하셨는데, 근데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부터, 어, 생명나무를 지키는 불칼들이 돌면서 이제 더 이상 생명나무를, 어, 누리지 못하게 된 인생, 아예 에덴에서 쫓겨나게 됐죠. 어, 그게 무슨 뜻이냐면, 어, 선악과를 따먹는 것이 곧 생명나무를 누릴 수 없게 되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악과를 따먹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우리 선생님들이 잘 아시듯이 이거는 자유의지의 문제입니다. 선과 악을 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정해놓은 어떤 원칙을 벗어나서 나의 자유를 가지고 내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근데 이 자유는요, 원래는 하나님을 거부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거부할 수도 있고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온전한 생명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자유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를 딱딱한 로봇처럼 만든 것이 아니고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신다는 게 무엇이냐면 자유롭게 의지를 주셔서 하나님을 좋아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싫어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수도 있고 하나님의 명령을 저버릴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위험한 일이지만, 그렇지만 우리에게 완전한 어떤 자유를 주시고 모든 것들을 누리게 하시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걸-, 결단하셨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자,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 하나님을 거역하고 저버리는 인생을 살게 되었지만, 그렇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서 돌이키시고, 그쵸? 예, 믿음을 갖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는 인생들에게는 다시금 생명나무의 놀라운, 어, 그런, 어, 상급을 누리게 하시고, 어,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어, 우리의 어떤 자유의지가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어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루씩 하루씩 선택하면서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 생명에 이르는 길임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면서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 사실이 좀 어렵다면 제가 프린트로 저번처럼 그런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선생님들은 그것을 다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핫토론인데, 아, 이번에도 핫토론이 아주 뜨거워요. <laughs> 자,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어떤 것이 만들기 쉬웠을까요? <laughs> 글쎄요. 네. 이건 뭐, 뭐야, 어? 어떤 뭐, 조각을 만들 때 배경을 만드는 게 쉽냐, 사람을, 뭐, 뭐 그게 사람을 모델을 만드는 게 쉽냐, 이거 물어보는 것 같기도 하고, 둘 다 사실 뭐 하나님에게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셨겠죠. 만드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겠지만 어느 정도의 어떤 고민들이, 어, 있었다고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창조하고 펼쳐놓으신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또 많은 고민을 하지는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무리 질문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흙에서 생명이 되게 해주시고 에덴 동산을 지으신 뒤에 두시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되게 하신 것은 결국 나를 사랑해서예요. 예, 맞죠? 나를 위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그렇죠? 예, 우리를 위해서 어, 또 정말 좋고 유익한 것들을 누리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바로 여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사랑을 갚을 수 있을까요? 어, 가장 먼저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이심을 기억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서, 아, 그쵸? 네. 여기 보면은 이제 대답이 나와 있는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가 될 거예요. 라고 이렇게 결단을 적어놨는데, 우리 친구들도 그런 결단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 추가로 우리의 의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유의지를 통해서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런 의지를 날마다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결단이 우리 친구들 믿음 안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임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자, 내용 요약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고, 하나 사람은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서 만드셨고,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신 후에 사람을 두셨다는 것. 자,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종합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정말 인간이 얼마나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스페셜한가, 특별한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선생님들이 꼭 짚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